오늘 여의도에서 엘에스디 삼십 킬로미터 가민과 함께 하고 왔는데요. 오늘 날씨가 정말 춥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체 왜 이렇게 춥지? 작년엔 어땠지? 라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 정도가 됐는데 작년 이맘때에 딱 주말에 바로 요 영상, 제가 여기 보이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도 정말 날씨가 추웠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이 시기가 지나면은 이제 점점점 따뜻해질 거고 우리는 하프타이즈만 입고 대회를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 드릴 내용은요, 이렇게 계절이 점점점 따뜻해지고 우리가 옷을 변화해서 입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은 감기에 걸리고 컨디션이 정말 떨어지기가 쉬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렇게 봄으로 가는 시즌에 기온에 따라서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함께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팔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분명히 며칠 전만 하더라도 날씨가 따뜻한 것 같고 봄이 온 것만 같고 그리고 황사, 미세먼지가 정말 심했었는데요. 낮에 영상까지 기온으로 확 올라가 보니까 이제 봄이 오나 보다 라고 싶었고, 미세먼지가 심하면서 아, 이 미세먼지 심한 날에는 어느 정도로 뛰어야 되지? 라고 걱정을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하루아침에 다시 이렇게 완전히 한겨울이 됐는데요. 러너 입장에서는 정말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미세먼지가 높거나 아니면 춥거나 사실 이 둘 다 되게 힘든 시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날씨가 바뀌면은 바로 몸이 대응을 해야 됩니다. 특히 환절기는 러너에게는 감기에 걸리기 정말 쉬운 계절이기 때문에 기록을 결정짓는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컨디션 관리를 잘 할 수 있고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실제 기온과 제가 느끼는 체감상 기온, 그리고 어떤 식으로 훈련에 따라서 속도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계산해서 입는 방법입니다. 제가 복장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초보 시절에는 멋이 일 순위였습니다. 신상이 나오면 입어보고 싶고, 남들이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 다 따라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거 입으면 빨라 보이겠지. 그래서 저도 싱글렛도 입고 이것저것 해봤는데요. 선수처럼 입으면 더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느낌. 근데 제가 대회를 정말 많이 나가면서 느꼈던 점은 의류라고 하는 것은 철저히 장비라는 것인데요. 복장은 결국 나에게 맞는 미세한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달리러 나가면은 심장이 정말 빨리 뛰고 그리고 땀이 정말 미친 듯이 쏟아지곤 합니다. 근데 옷이 이 땀을 흡수해 주지 못하고 그저 예뻐 보이기만 한다면 그거는 기록을 내는 데 있어서 오히려 걸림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회를 망치거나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컨디션이 안 좋았나? 아니면 잠을 못 잤나? 근데 환절기에는 이러한 이유들 말고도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날의 복장 때문에 망치는 경우입니다. 조깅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나은데요. 템포런이나 혹은 빨리 뛰는 인터벌 같은 날에는 복장을 제대로 챙겨주지 않는다면은 오히려 훈련 자체를 힘들게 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옷이 딱이다, 몸이 자유롭다 라는 느낌이 들면은 자연스럽게 그 훈련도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감성은 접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이터를 얘기 드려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데이터는 그냥 스펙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로 쓸 수 있는 것으로 환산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닝에서 체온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몸은 달리는 순간부터 열을 내기 시작하는데요. 달리면은 열의 생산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 문제는 그 열을 어떻게 처리하냐는 것인데요. 열을 못 버리면은 덥고 답답해지고 퍼지고 땀이 갇히면은 나중에는 몸이 다 젖어버려서 감기, 저체온, 근육 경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환절기 러닝의 함정인데요. 뛰는 중에는 덥지만 뛰고 나서는 정말 추워질 수 있습니다. 그 갭이 크면 클수록 위험하고 감기에 걸릴 확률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세우는 첫 번째 원칙은요, 일기예보 플러스 십 도가 내 체감 온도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오늘 기온이 영 도라고 한다면은 플러스 십 도, 그러니까 십 도 정도가 달릴 때 내가 느끼는 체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하 십 도였는데요. 오늘 같은 날에는 물론 바람이 불어서 체감기온이 영하 십칠 도, 십육 도까지 되기도 했지만 뛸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걸어 다닐 때 영하 일 도, 이 도 이 정도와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복장도 그거에 맞춰서 하고요. 제가 수많은 러닝을 통해서 체감상 느꼈던 제 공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 분만 지나면은 몸이 충분히 데워지고 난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현관문을 나섰을 때 어, 좀 쌀쌀한데? 라고 느끼는 그 순간이 조금만 몸이 풀리게 되면은 적당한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그냥 나가자마자 어, 따뜻한데? 라고 생각이 들면은 몸이 다 땀으로 젖어들 수 있습니다. 템포 런에서는 더 빨리 뛰기 때문에 더 몸에 열이 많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얇게 입으면 될 거라는 것인데요. 얇게 입는 거는 충분히 계획을 하지 않으면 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훈련 종류와 그리고 바람, 사실 러닝 복장은 기온만 보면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의 훈련과 그 다음에 바람의 세기 정도가 정말 많은 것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제가 복장을 생각할 때 네 가지를 따지는데요. 첫 번째, 예보에 있는 기온 확인. 두 번째, 바람 풍속 확인. 그리고 세 번째, 오늘 훈련이 무엇이냐, 조깅이냐, 템포냐, 인터벌이냐, 롱런이냐. 그리고 네 번째, 벗을 수 있는 조건이냐. 이 네 가지를 생각해서 결정을 해줘야 되고요. 항상 뭔가 공식처럼 하겠지만 사람마다 느끼는 감각은 다르기 때문에 그때 어떤 온도에서 내가 어떻게 뛰었고 어떤 강도였더니 적당했다더라 라는 것을 충분히 태-, 체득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기온별로 제가 기본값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하 오 도에서 영 도 정도입니다. 물론 영하 십 도까지 오늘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영하 오 도에서 영 도 정도라면은 늦겨울의 대표 구간이고요. 이때는 두꺼운 기모 후드티, 기모 바지는 이제 슬슬 장롱에 넣어 주셔도 됩니다. 기모 바지는 따뜻한데 러닝에서 문제가 뭐냐면요, 땀이 나갈 수가 없고 땀이 안 빠지면은 오히려 과열되고 그리고 무게도 많이 나가게 됩니다. 중간중간 잠깐 신호등이나 물이 마시면은 땀이 식으면서 체온을 확 뺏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는 기본값을 이렇게 잡습니다. 집업이 있는 상의 긴팔, 그 다음에 아주 얇은 바람막이, 그리고 여기서 더 추우면은 얇은 조끼 정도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공기층을 여러 겹 만드는 레이어링에 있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더우면 벗을 수 있어야 됩니다. 롱런은 땀이 많아지니까 더더욱 많이 껴입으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기준은요, 영상 일 도에서 오 도입니다. 여기가 진짜 애매한 구간이고 고수와 초보가 갈리는 구간입니다. 초보자는 무조건 여기서 긴 바지와 두꺼운 상의를 입는데요. 왜냐하면 나갈 때 춥기 때문입니다. 근데 삼 킬로미터만 지나도 땀 범벅이 되고 무거워지면서 폼이 무너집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쇼츠를 입는 편입니다. 영상 일 도에서 영상 오 도만 돼도 하프 타이즈나 쇼츠 정도를 입습니다. 근데 일 도면은 너무 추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다리는 움직임이 많은 부위라서 상대적으로 덜 춥습니다. 다만 관절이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브 타이즈나 아니면 카프 슬리브 아니면 긴 양말 같은 걸로 중간 단계를 만드시거나 아니면 얇은 긴 바지를 위에 입었다가 그 다음에 본 훈련 들어갈 때 벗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체는요, 당연히 긴팔 티에 얇은 바람막이가 기본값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의를 최대한 가볍게 하고요. 그리고 상체는 조절 가능하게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 영상 육 도에서 십 도인데요. 여기부터는 사실 이제 기록을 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삼월 서울 마라톤 아침 기온이 딱 이럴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이런 날씨에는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반팔에 arm warmer 혹은 반팔에 바람막이 정도를 준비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싱글렛에 arm warmer 정도라면은 출발 전에 준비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얇은 바람막이나 혹은 비닐, 우의 같은 걸 걸치고 있다가 몸이 데워지면은 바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 기온에서 중요한 거는요, 초반 오 분의 추위만 잘 견디면은 이후에 레이스나 혹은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는 최적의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 초반에 따뜻함을 찾으면은 후반에 지옥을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서울 마라톤 긴팔을 입고 나갔을 때 물론 못 뛸 정도는 아니지만 제 영상이나 혹은 제 옛날 사진에 보면은 제가 팔을 다 걷고 있습니다. 사실 어, 출발할 때는 긴팔이 적당했지만 조금 더운 경우가 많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때 꼭 필요한 게 arm warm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추우면 올리고 더우면 내리고 그 다음에 진짜 필요 없으면 버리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은 삼천 원, 사천 원짜리 해가지고 필요하면은 쓰다가 필요 없어졌을 때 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영상 십 도 이상입니다. 이때는 고민하면은 그건 이상한 건데요. 반팔에 쇼츠 혹은 싱글렛의 쇼츠로 갑니다. 물론 습도, 미세먼지, 바람 같은 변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십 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덜 입는 게 이득입니다. 템포런이나 인터벌이라면 더더욱이요. 여기까지가 기온만 봤을 때의 기본값이고요. 여기서 두 가지 정도를 추가해줘야 됩니다. 바람 그리고 강도입니다. 먼저 바람은요, 기온보다 더 중요한데요. 몸의 열을 빼앗는 속도이기 때문에 같은 오 도라도 바람이 강하면은 땀이 마르는 속도가 빨라지고 그 과정에서 체온이 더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람이 체감에 들어오면은 그날의 온도가 아니라 바람을 기준으로 복장을 보정해야 됩니다. 특히 강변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정말 셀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 십 도라도 풍속이 강하면 싱글렛만 입고 나가면 정말 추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거는 두꺼운 옷보다는 아주 얇은 바람막이 한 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진짜 비닐처럼 얇은 것들도 요새 많이 나오고요. 그 한 장이 바람을 막아주면서 체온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훈련 강도인데요. 훈련에 따라서 달라져야 됩니다. 똑같은 영상 삼 도라고 해도요, 만약에 내가 오늘 강한 훈련을 한다면 몸이 금방 달아오르니까 반바지 얇은 상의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근데 같은 조건에서도 영상 삼 도 정도에서도 조깅이나 엘에스디가 들어간다면은 충분히 긴 시간을 뛰어야 되고 몸이 더 춥게 느껴집니다. 특히 출발하고 이십에서 삼십 분 동안 아직 엔진이 안 돌아가는 구간이 길어진다면 이때는 근육이 굳고 폼이 무너질 확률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복장은 날씨뿐만이 아니라 오늘의 페이스, 오늘의 훈련에 대해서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요약하자면요, 강도가 높을수록 얇게, 그리고 강도가 낮을수록 레이어링을 한 겹 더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환절기 부상에 대해서 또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환절기에 햄스트링이나 종아리나 아킬레스건이 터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단순히 추워서가 아니라 추운데 땀으로 젖고 바람을 맞으면서 근육이 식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장거리 중간중간에 멈추거나 편의점에 들르거나 신호를 대기하거나 사진을 찍거나 이 이후의 순간이 되게 위험한데요. 땀에 젖은 옷으로 체온을 뺏기게 되면은 몸의 근육이 굳게 됩니다. 그래서 롱런을 하거나 중간에 멈출 계획이 있다면 복장을 한 단계 보수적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멈출 계획이 없다면 좀 더 공격적으로 얇게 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이나 이런 환절기 조금 추울 때는 door to door로 해서 집에서 출발해서 나갔다가 바로 집까지 돌아오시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대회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거의 국룰 중에 하나인데요. 뛰는 시간보다 대기 시간이 더 춥다는 것입니다. 출발선에서 삼십 분 그리고 한 시간, 해외 대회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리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때 바람이 불면은 진짜 체온이 정말 뚝뚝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항상 대회 때 버릴 수 있는 보온을 챙겨 가려고 하는 편입니다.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우비 혹은 대회 때 받았던 아, 잘 안 입는 헌옷 등을 출발 직전까지 입고 있다가 쓰레기통에 버리고 출발을 합니다. 이거 하나로 레이스 초반 심박이 안정되고 초반 체온 유지가 레이스의 후반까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훈련을 할 때는 뭔가 나이키의 이런 장갑들, 여러 장갑들을 많이 사용하지만 대회 때는 어, 다이소에서 파는 그런 요술 장갑 삼천 원짜리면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려도 부담도 없고 그 컵 잡을 때 불편하면 손끝만 살짝 잘라서 써도 아깝지도 않고요. 더우면은 버리면 되고요. 근데 절대 타협하지 않아야 될 것은 저는 안쪽에 입는 베이스 레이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철 운동을 할 때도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를 드렸지만 겨울 긴 바지에 안에다가 여름철에 입었던 하프 타이즈 같은 거를 입고 하면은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긴 바지를 입을 때 안에다가 그냥 일반 속옷을 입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자칫 잘못해서 장거리 훈련을 가게 되면은 어, 말하지 못할 곳에 쓸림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물론 뭐 바세린이나 이런 걸로 해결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차라리 여름철에 내가 즐겨 입었던 타이즈를 그냥 안에 입고 뛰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양말도 꼭 테스트 해보고 물집이 잡히지 않는지 꼭 체크하시길 저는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그날 내가 더 좋은 컨디션의 양말을 신기 위해서 새 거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어 그래도 몇 번 조금 신어보고 빨아보고 충분히 문제가 없는 것으로 하시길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책에서 이런 문구를 적었는데요. 달리기는 삶과 닮아 있다. 진짜 그렇습니다. 어떤 날은 준비를 완벽하게 했는데도 예상치 못한 바람을 맞고 기록을 잘 못 내고, 어떤 날은 정말 가볍게 나갔는데도 뜻밖의 몸이 정말 가벼워서 새로운 기록을 세우는 날들이 있습니다. 오늘 좀 춥게 입어서 고생을 하셨다면 내일 한 겹을 더 입어보면 됩니다. 오늘 너무 더워서 퍼지셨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얇게 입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맞춰서 온도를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러닝 실력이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환절기에 어떤 복장을 어떤 방식으로 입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도 러너가 성장하는 하나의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장만 제대로 입으면 봄 시즌의 기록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환절기 감기 꼭 조심하시고요. 봄에 있을 대회에서 좋은 기록 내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고요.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